안녕하세요. 미우건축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설비 배관 공사, 전기 증설 공사 진행합니다. 인테리어 할때 설비 배관 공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공사 다 하고 누수 생기면 큰일 나죠. 옛날 배관에 새로운 배관을 조인할 때 가마 밸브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설치하지 않으면 배관에 걸리는 압의 차이가 생겨서 누수 확률이 높아집니다. 저 조그만한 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기온수기는 스테인리스로 설치하고요. 온수기 설치 공간이 너무 좁네요. 이제 배관 공사 진행합니다. 공시 다시 비가진 현장에는 여러 공정을 동시에 목격했다. 설치 완료된 모습입니다. 주방 레이아웃은 뒤에 설명드릴게요. 전기 증설 관계로 주 동력선 새로 깔고 있고요. 간단하게 카운터랑 작업대 만들 목공사 시작합니다. 주방 레이아웃은 바, 싱크대, 냉수, 온수와 배수, 포도와 제빵 냉장고, 오븐기 냉수, 발효기 냉수와 배수, 믹서기, 작업대 안쪽 내부에 싱크대, 냉수, 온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 완성되고 뵙겠습니다.